잔인한 북방민족 바벨론이 제국의 강력한 힘으로 밀려오면 선택받은 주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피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또한 제국의 심리를 건들리지 않는 것이 생존과 미래의 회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았던 선지자는 자신을 향해 얘기하듯 간절한 마음으로 선포했습니다. 물론 남유다는 듣지도 않고 관심도 갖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선지자는 계속해서 외칩니다. 2절 후반절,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고 말입니다. 선지자 입장에서는 누구라도 듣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설마 이럴 정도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의로운 자 한 명을 찾으라고 하셨을 때도 설마 한 명이 없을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듯 설마가 사람을 잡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의 할례도 받지 않았고 귀의 할례도 행하지 않았으며 선지자의 말씀은 욕으로 여기면서 결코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만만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이며 홍해에 빠진 애굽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16절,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기도하지도 말고 부르짖지도 말고 간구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모세가 시내산에 올랐을 때 백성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기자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하셨던 말씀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외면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의 모습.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해 밀려오는 제국의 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절을 보시면 이방인, 고아, 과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림과 다른 신을 섬기는 모습은 제국주의자들의 모습이지 이스라엘의 모습은 아닙니다. 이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상상이 되십니까?
불행하게도 이스라엘은 작은 힘과 권력이 있더라도 그것을 남용하여 악행하는 제국주의자들의 모습과 동일한 이득을 취했습니다. 결코 선택받은 백성의 모습은 아니었고 율법이 가르치는 공의와 정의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나님은 기가 차신 듯 예레미야에게 하소연하시는 듯 보입니다. 17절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도대체 선택받은 백성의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느냐는 겁니다. 의를 행하지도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분노를 초래하기 위해 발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선택받은 주의 백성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18절 자식들과 아버지, 부녀들이 한 통속이 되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하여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있는 모습은 멸망당하는 도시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여 도둑과 같은 짓을 일삼았습니다. 10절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그들은 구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집에 들어와 있지만 그들의 삶은 구원과 무관했으며 하나님과도 무관했습니다. 오히려 악을 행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고 있으니 그들이 곧 도둑이 아니고는 누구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외식은 제사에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22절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무슨 말씀입니까? 출애굽 후 레위기를 통해 제사와 절기 규례를 주셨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진정한 예배였습니다. 제사와 절기는 예배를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오기 위한 과정으로서의 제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제사나 절기, 형식에만 연연할 뿐 그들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과 무관합니다. 그래서 23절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내가 명령한 길로 걸어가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복받는 길, 살아야 할 길, 그 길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귀의 할례를 행하여 주의 뜻을 준행하는 모습, 하나님이 기대하신 것은 형식적 제사가 아니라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뜻을 저버린 채 제사나 절기, 규례 등등 외식적인 것만 매달렸습니다. 분명 종교적 행위는 있는데 생명은 없었고 하나님과도 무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들의 무지함을 보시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면 전할수록 그들은 불행하게도 더더욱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26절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느니라. 이미 망해버린 북이스라엘 왕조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13절 중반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했다고 하십니다. 사실 이런 말씀을 보면 진짜 그러했을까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어떻게 선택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친히 목격했던 백성이 그럴 수 있을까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했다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결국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빠져버린 이스라엘 모습. 그들은 더 이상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하게 됩니다. 33절, 34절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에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근간의 유튜브를 보면 중국 우한 지역에 심각한 질병으로 인하여 병원 복도에 시신들이 널려 있어도 치우기는커녕 자신들의 치료를 위해 혈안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모습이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에 유다가 처할 모습이었습니다. 시신이 널려져도 돌볼 자가 없는 그런 상황이 이스라엘이 앞으로 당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웃을 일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 신부의 소리는 기대할 수가 없는 고통만 가득한 땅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선택한 백성들이 이런 고통, 이런 슬픔 당하게 하지 않으시려고 끊임없이 당신의 종들을 보내셨고 당신의 종을 통하여 돌아설 기회를 가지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설령 바벨론을 통한 멸망은 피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더 큰 고통을 당하지 않고 회복을 기약할 수 있는 모습을 갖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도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복받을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기회를 굳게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쳐버려 후회하거나 슬퍼하지 아니하고 주가 주신 기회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주가 주시는 신령한 복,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될 복과 장차 들어갈 그 영원한 복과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주의 말씀에 굳게 붙들림 바 되어 이 하루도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